아, 어디 있다는 거야?
야, 좀 더 세게 해야지. 확 누르라고, 확.
뭐예요?
아, 턱압프레스 하고 있어. 더 세게 눌러, 더 세게.
못 부수는 거예요?
저번 진세가 라이브 방송 때 턱압프레스로 건물 부시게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무조건 해야 돼. 야, 더 세게 해! 그래서 건물이 부서진다고. 야, 이거 안 돼! 이거 안 돼!
그래도 이거 부수면 안 되지.
상관없어. 건물 어차피 우리 거야. 야, 됐어. 그냥 내려와. 사무실로 와. 야, 사무실로 가자.
아, 그러니까 턱으로 안 된다니까 이걸.
그럼 마블 CG팀한테 말해봐.
아, 그럼 루스 형한테 전화 한번 해봐.
전화 한번 하게. 어, 더워.
와, 숏박스 좀 있으면 구독자 5천만이네.
아, 그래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짜야 되는데 지금 뭘 짜야 될지 모르겠어.
이벤트? 굿즈 만드는 거 어때요?
더 이상 만들 굿즈가 없어.
어는띠 진세초.
와, 진짜 완전 인간 숏박스네.
이게 100만 대 당첨된 거, 이게 300만, 이게 1100만, 이게 1600만, 이게 2100만, 그리고 이게
오, 팬티 굿즈?
아, 팬티까지 걸려.
오, 미안 미안.
야, 근데 너 거기 숏박스 타투 왜 한 거야?
아, 맞다. 나도 4천만 이벤트 때 당첨된 굿즈 갖고 왔는데.
야, 그거 너가 당첨됐어? 야, 봐봐.
얘 진짜 됐네?
아, 진짜 개 아까워 진짜. 아, 근데 진짜 구독자 이벤트 뭐 하냐? 아이디어 좀 내봐.
아, 난 그래도 숏박스 200만 대 했던 이벤트가 제일 좋았는데.
200만? 우리 그때 뭐 했는데?
그 구독자 200명 초대해서 스테이크 샀잖아요.
우리가?
아, 끝나고 택시비 챙겨주는 것도 진짜 멋있었다니까. 기억 안 나?
아, 맞다. 그랬지.
그러지라고 대답하면 어떡하냐고, 그걸 씨.
미안.
야, 근데 엄지윤은?
아, 지금 마블에서 캡틴 엄지렐라 찍고 있어.
야, 그걸 얘기하면 어떻게. 그거 마블 계약 빡세가지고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너네도 얘기하면 안 돼. 진짜 비밀이야 완전.
아, 맞다. 아씨. Hello 브리즈번.
근데 뭐 하는 거예요?
아, 우리 이번에 올림픽 개막식 뭐 축하 공연 연습하고 있어.
와, 이걸 실제로 보네.
아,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진짜 구독자 이벤트 뭐 하냐고. 아, 씨.
정말.
와, 갤럭시 ZZ 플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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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트라.
Hello?
이번에 나온 거?
Thank you. 야, 진짜 우리 저번에 연락했던 거 바로 미팅 하자는데? 가자.
진짜로?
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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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
아, 어디 가요?
나사.
나사?
어, 5천만 되는 날짜 맞춰서 개기월식 해준대. <laughs>
가요! 야.
야, 기운 받아가자. 나가 나가 나가. 대박.